안녕하십니까. 생기한의원 부산센텀점 원장 하우람입니다. 아토피나 건선과 같은 만성 피부질환 환자분들은 증상이 호전과 악화를 반복하면서 장기간 진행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면역을 억제하여 염증 발생을 막아주는 스테로이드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스테로이드 치료를 중단하게 되면 약효가 떨어지면서 증상이 갑자기 악화되는 스테로이드 리바운드 현상이라고 하는 것이 나타나게 됩니다. 한의학적 치료는 이럴 경우 스테로이드의 단점을 극복할 수 있는 대안으로 효과적인 치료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스테로이드를 대체하거나 중단하고자 할 때 활용하는 처방이 있는데요. 바로 시령탕이라는 처방입니다. 시령탕은 항염증, 항부종 효과를 가진 처방으로 인체 내에서 스테로이드와 유사한 역할을 한다고 연구를 통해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이 처방을 활용하여 스테로이드를 대체할 수 있는 치료 효과를 입증한 연구들도 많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생기한의원에는 많은 만성 피부질환 환자분들이 오랫동안 스테로이드를 사용하시다가 스테로이드 치료를 벗어나고자 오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이 처방을 활용하여 개인의 특징이나 체질 고려한 치료를 이어가고 재발 방지 치료를 이어가면서 피부질환을 호전시키고 스테로이드의 의존성에서 벗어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처럼 시령탕은 스테로이드를 줄여나가거나 중단하고자 할 때 효과적으로 대체할 수 있는 한의학적 처방으로서 많은 피부질환 환자분들에게 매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성 피부질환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생기한의원 부산센텀점, 부산서면점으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